우리 한화시스템 주주 여러분들, 어, 최근에 하락을 보시면서 굉장히 애가 타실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속상한 그 심정이 저도 느껴지는데요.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정확하게 왜 떨어졌는지, 그죠? 이걸 파악을 해야 앞으로의 주가 대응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한화시스템은 신고가 쓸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왜 떨어졌는지에 대한 정확한 분석과 그럼 앞으로 왜 올라가는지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속상한 심정인 건 충분히 이해가 되지만 지금 영상을 우연히 보게 되셨다면 역전 타이밍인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역전 타이밍은 누구나 잡을 수 있지만, 그 누구나 잡을 수 있지만 약간의 노력은 필요해요. 영상을 클릭하는 것이 첫 번째 노력이었다면 이 영상에 집중하는 게 두 번째 노력이 될 겁니다. 자, 세 번째 노력도 필요한데 그건 제가 잠시 뒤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노력을 시도했다면 반은 성공한 거예요. 왜냐하면 떨어졌던 원인을 알려드릴 거거든요. 자, 일단은 한화시스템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는 건 맞아요. 이게 첫 번째입니다. 다들 아실 거예요. 많이 올랐으니까 자연스러운 조정이 나온 건데 그 조정을 조금 더 확대시켰던 이야기가 있어요. 바로 일론 머스크의 발언이죠. 어떤 거였죠? 미국의 국방비를 줄여야 된다. 너무 많이 돈을 쓰고 있다. 아직도 에프 삼십오와 같은 유인 전투기를 왜 그 비싼 돈을 주고 만드느냐. 그죠? 근데 생각해보면 제가 여기에 대해서 이슈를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지난 방송에서도 미국의 국방비를 줄인다고 하더라도 한화 시스템의 매출이 미국에서 발생하는 게 아니라 유럽, 중동에서 발생한다는 걸 생각한다면 이게 충격을 주는 내용이 아니거든요. 그죠? 전혀 떨어질 이유가 아니에요. 과대낙폭이라는 거죠. 조정을 확대시키는 이슈가 되었지만 과대낙폭이 아니다. 설령 미국의 국방비가 줄어든다? 어, 다른 국가들도 국방비를 줄이는 거 아닌가? 라고까지 가더라도 그게 말이나 됩니까? 아니, 미국이 국방비를 줄인데 우리도 줄이자 이럴 수가 있어요 지금? 중동, 러시아 이 상황 보니까 심상치가 않잖아요. 근데 여기에 또 충격적인 말도 안 되는 이야기, 휴전 가능성. 휴전이 된다는 건 너무 좋은 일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같으면 이미 볼 꼴 못 볼 꼴 다 봤는데 야, 이제 휴전하자. 자, 총 내려놓고 우리 뭐, 음? 뭐 자주포, 아유, 뭐 전차 필요 없어 이러겠냐고요. 그러니까 방산의 이런 수출 모멘텀은 끝난 게 아니라니까. 주가의 조정 원인들이 대부분 여기였죠. 근데 여기에 또 안타깝게도 뭐가 더해졌어요? 국내 정치권 이슈. 국내 증시에 지금 뭐 연이어 뭐 직격탄이 터졌던 거예요. 근데 지금 뭐 정치권 이슈도 마찬가지고 휴전에 대한 이야기, 국방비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 한화 시스템 매출에 문제가 있는 겁니까? 제가 하나 분명히 말씀을 드리면 한화 시스템의 이 매출이 창사 이래 지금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어요. 한화 시스템의 주가가 신고가를 썼던 데는 실적이 바탕이 되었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만 더 질문해보자는 거예요. 주가 떨어지고 너무 속상하지만 한화 시스템의 실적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어떨까에 대해서요. 어떻게 될까요? 방산수주가 역대급으로 쌓여져 있어요. 나는 너무 속상한 게 뭐냐면 당장 떨어지는 주가를 보면서 이걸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더라도 그냥 지나치고 모르고 있었다면 그냥 계속 몰라요. 방산수주가 역대급으로 쌓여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실적이 나빠지겠어요? 트럼프가 말을 하죠. 자신들의 나라는 자신들의 돈으로 국방비를 늘려서 지켜라. 그러면은 한화 시스템의 주가는 내년에도 좋을 수밖에 없겠죠. 상승 모멘텀이 있으니까. 그죠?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아이러니하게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런 걸 우리는 뭐라 그러냐? 개미 털기라고 하는 거예요. 너무 속상하죠. 저나 여러분들은 이 개미 털기만 들어도 너무 치가 떨려요. 근데 이거를 역으로 이용을 한다면 수익이 납니다. 그럼 한화 시스템은 언제 매수하면 될까요? 이럴 때 매수하면 돼요. 루닛 또 털고 담았던 흔적이 있죠. 원리를 보셔야 됩니다. 루닛이 오늘 급등한 걸 보지 마세요. 이걸 보시라고 지금 루닛 보여드리는 겁니다. 털고 담았죠. 거래대금을 조금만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십일월 이십일일에 삼천백억 원, 그 다음 날에는 천사백억, 장대 양봉이 터졌던 날에는 사천억이에요. 대놓고 털고 담았죠. 그리고 갈 것처럼 해놓고 윗꼬리 달고 윗꼬리 달고 주가를 누릅니다. 자, 대놓고 털고 담았는데 갈 것처럼 해놓고 계속 찍어 누르다가 이평 수렴 구간에 왔다가 주가 급등하죠. 이거요. 이걸로 하면 돼요. 제가 루닛에 대한 패턴을 설명드렸는데 이걸로 실제로 타점도 잡았습니다. 십이월 구일, 바로 어제죠. 어제 루닛에 대한 타점을 잡아드렸고 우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드리는 단체 알림입니다. 루닛 시장가 매수할게요. 단기 급등 예상됩니다. 라고 했어요. 바로 어제죠. 어제가 바로 지금 설명드렸던 루닛 급등 직전의 타이밍이었던 거예요. 자, 그럼 한화 시스템 어떻게 적용을 해볼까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이 패턴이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요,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사사육구 육이칠구 여기로 한화 시스템이라고 문자만 남겨놓으세요. 그죠? 어, 제가 매수 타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요. 한화 시스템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자, 보세요. 한화 시스템 일봉상 보면요, 루닛이랑 달라요. 근데 루닛의 원리를 어떻게 적용을 시킬까요? 이겁니다.
주봉상 차트를 봤을 때 이 한화 시스템이란 주식은 떨어지고 있던 상황을 돌려놓는 상승이 시작이 됐어요. 여기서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죠. 매집인 거예요. 매집입니다. 그리고 매집을 꾸준하게 이어가는 상승 추세가 나오고 있었어요. 여기도 매집이에요. 매집. 왜 매집이냐? 앞전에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이때 매수했던 사람들이 떨어지는 주가를 보면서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내 원금 어떡하지? 나 천만 원치 매수했는데 나 일억치 매수했는데 자꾸 빠지네? 그러다가 본전 주는 거예요. 그 물량을 받는 상승이거든요. 개인 투자자가 이런 매물을 흡수하며 주가를 올릴 수는 없어요. 정말 오래 준비했죠. 그리고 급등이 나왔죠. 갈 것처럼 했죠. 다 맞단 말이에요. 근데 이 자리에서 사람들이 너무 관심을 가지니까 제가 이때도 방송해드렸던 게 개인 투자자가 최근에 너무 많이 매수, 어, 매수를 했습니다. 주가는 조정이 나올 겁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이만 삼천사백 여기를 중요하게 봤는데 너무 과하게 빠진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제 기다려야 되는 건 뭐냐? 자, 대놓고 담아왔고 갈 것처럼 해놓고 눌렸는데 그럼 이제 뭐 해야 돼요? 갈 것처럼 해놓고 눌렸으니 뭘 해야겠습니까? 여기서 뭐예요? 실망감이 진정이 되면서 주가가 자리를 잡기 시작을 할 거예요. 어렵게 돌파했던 자리, 여기를 크게 벗어나고 싶지 않을 거란 이야기예요. 루닛의 원리를 말씀드린 이유가 있죠. 갈 것처럼 해놓고 주가를 조정줘요. 그리고 더 이상 주가는 안 떨어진다. 거기를 우리가 맥점으로 볼 겁니다. 다시 루닛 한번 볼까요? 자, 루닛 보시면요. 이 친구가 대놓고 털고 담은 다음에 갈 것처럼 해놓고 안 가죠. 안 가다가 여기에서 급등이 시작됐어요. 이거는 단기적인 관점이라서 뭐 루닛이라서 그런 얘기를 하신다면은 다시 설명드릴게요. 원리를 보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다른 종목이에요. 다른 시각으로 봐야 되는 거 맞지만 원리를 봐야 돼요. 원리를. 갈 것처럼 했잖아요. 그죠? 갈 것처럼 해버리면은 이때 사람들이 너도 나도 매수를 한다니까? 미친 듯이 매수해요. 근데 그걸 세력이 모를까요? 안다니까요. 아니 그러면은 우리 진짜 냉정하게 생각해보자고. 여러분이 세력이에요. 내가 물량을 여기서 또 엄청나게 모았어. 그러면은 비싸게 팔고 싶지 않겠어요? 그런데 내가 정말 열심히 모은 이 물량을 여기서 이렇게 계속 모았던 물량을 출발을 시키면서 거래량이 막 늘리면서 출발시키려고 하는데 귀신같이 개인 투자자도 막 들어와. 그럼 벌써 빼앗기고 싶겠어요? 내가 열심히 농사 지은 건데 빼앗기기 싫으니까 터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주가가 올라가더라도 어떤 식으로 올라가요? 상승하고 조정, 상승하고 조정, 상승. 보통 이런 식으로 신고가가 터져버리죠. 결국 이런 거예요.
올리고 털고 올리고 털고 급등. 그게 이제 시작이 된 겁니다. 그럼 이젠 다음은 뭐겠어요? 갈 것처럼 해놓고 조정받았으니 쉬었다가 재급등. 이것만 먹어도 오십 퍼센트 수익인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한화 시스템이 매집이 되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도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강력하게 자리를 하고 있으니 이 주식이 이십오 년도에 지금보다 더 좋은 상승을 그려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해가 되죠. 나는 저 멀리 보내려고 하는데 고작 이거 보고 나갈 이유가 없는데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야, 이렇게까지 빼는 건 너무 아쉬워도 우리 더 크게 보낼 거니까 빼자. 확실하게 털고 가자. 그래서 보통 이런 얘기도 나오죠. 골이 깊으면 산의 정상도 높은 법이다. 거래대금을 보니까 실제로 많이 줄어듭니다. 주가가 떨어질 때 거래대금이 점점 감소한다? 떨어지고 있는 주가는 맞지만 이 매도에 대한 흐름도 점점 줄어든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미 매도할 만큼 매도했어요. 세력도 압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반등을 주면서 물량을 다시 모을 차례죠. 뺏겼던 물량 가져올 겁니다. 일봉상 흐름을 보면은 너무 답답한 게 맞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드렸던 대로 주봉 차트를 보시면요, 보이는 거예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루닛을 타점을 잡아드렸던 것처럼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에게 한화 시스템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 역시 도와드릴 테니까 영상 보고 계시다면요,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여기로 한화 시스템, 한화 시스템이라고 종목명 남겨놓으세요. 제가 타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한화 시스템의 영상 여기서 마칠 건데요. 영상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을 드리면서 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뵙겠습니다.